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헨켈 록타이트 어, 일반 제조 및 유지보수 사업부 저는 기술지원팀 심현섭입니다. 이번 달도 이제 벌써 십일월인데, 아, 시월이네요. 시월 달 또 웨비나를 저희가 준비를 했는데요. 저희가 아시다시피 딱 삼십 분 동안 특정 주제를 가지고 매달마다 여러분들을 찾아뵙고 있습니다. 시월 달 이번 달 주제는 선박 유지보수 솔루션인데요. 아, 록타이트가 선박을 유지하고 이제 수리하는데 도대체 어디에, 왜, 그 다음에 어, 어, 얼마나 많이 쓰나 이거를 좀 보여드리는 그런 자리가 될 텐데, 자, 그러면 지금부터 시작해 볼 텐데요. 저희가 이번 달 선박 유지보수 솔루션을 선택한 이유는 바로 다음 장에 있는데, 저희가 어, 코마린이라고 해서 굉장히 큰 전시회에 나가게 되는데요. 부산 벡스코에서 시월 이십사일부터 이십칠일까지 사 일 동안 이루어집니다. 이게 이 년에 한 번 하는 이제 엄청나게 큰 전시회인데, 조선, 그러니까 선박과 관련된 뭐 기자재, 해양 장비, 그 다음에 뭐 국방 관련된 모든 것들을 총망라하는 산업 대전 같은 거죠. 그래서 저희가 전 세계적으로 어, 조선 기자재 및 이러한 장비들에 도대체 어디에 왜 쓰는지를 직접 고객들을 만나 뵙고 현장에서 상담부터 시작해서 어, 부스, 시연까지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요. 지금 보시는 큐알코드를 사전 등록하시면 무료로 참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부스 저희가 마련을 할 건데요. 벡스코에 오시면 제일 전시장 존 C입니다. 그래서 안쪽으로 오시면 저희 부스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 오늘 들어보시고, 오늘 하는 거는 약간 전초전이거든요. 인트로 같은. 그래서 보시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오시면 큰 도움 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박 유지를 이제 보수하고 관리하는 포인트들, 아, 어디에 접착제를 쓰지, 실란트를 쓰지, 뭐 아니면은 그 외에 보수제를 쓰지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 선박이라고 하면은 뭐 초대형 선박부터 시작해서 뭐 엘엔지 선박, 컨테이너 선박, 소형 선박 다양하죠. 근데 이제 이러한 것들은 그 안쪽에 흐르는 물, 뭐 해수를 관리하는 그런 과정에서 여러 가지 부품들이 있을 텐데, 진공 상태로 이러한 물들이나 플루이드를 채집하는 과정이라던가, 폐수가 이제 처리돼서 친환경 선박처럼 이렇게 바깥으로 나가야 되는 경우, 그 다음에 물이 들어왔다 나갔다 하면서 이렇게 그 수평을 맞추죠. ballast에 대한 관리 포인트들, 그 다음에 오랜 기간 동안 뭐 잠수함이라던가 이런 것들은 담수화 시설에 대한 필터라던가 그 외의 시설들, 그 다음에 선박에서 움직이는 여러 가지 폐기물들을 처리하는 방안들, 그 다음에 최근에 그 친환경 선박에 대한 니즈가 강해지면서 어, 뭐 탈황 설비라던가 아니면은 그 외에 뭐 ballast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오염 방지를 하기 위한 어떠한 특수 장비들에 대한 것들, 그 다음에 장기간 만나는 해수에 대한, 그 다음에 뭐 유브이라던가 여러 가지 오염물에 대한 녹방지 솔루션 등을 들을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궁극적으로 록타이트는 오른쪽에 보시는 것처럼 플루이드, 유체를 관리할 수 있는 배관 밀봉부터 시작해서 플랜지 밀봉, 그 다음에 손상되어 있는 표면을 재생할 수 있는 복원, 어, 어플리케이션, 그 다음에 쉽게 세정할 수 있는 세정제, 하지만 산업안전보건법에 의거한 덜 해로운 세정제들, 마지막으로 나사가 고착되거나 녹이 생기는 것들을 방지할 수 있는 그러한 솔루션, 이렇게 저희가 제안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려 볼게요. 지금 보시는 사진처럼 사실 뭐 선박인 이제 디자인이라던가 목적에 따라서 다양하긴 하지만 안쪽에 그 저희가 드릴 수 있는 솔루션 차원에서는 어 그 포커스 되어 있는 영역들은 제법 비슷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여러 가지 뭐 물, 유체, 그다음에 해수가 흘러야 되는 밸브라던가 워터 펌프, 그다음에 뭐 이런 것들 같은 경우에는 플랜지를 막는 거, 그다음에 뭐 펌, 뭐 밸브를 잘 실링하는 거, 그다음에 파이프들의 그런 유체들을 잘 밀봉하는 것들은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되기 때문에 저희가 가지고 있는 솔루션으로 즉각적인 제안이 가능합니다. 또한 뭐 발전기라던가 모터 같은 것들이 어 중단된다, 아니면은 뭐 가동이 잘 안 된다, 혹은 뭐 새로운 모터, 더 효율성이 높은 모터를 개발하실 때에 만들어야 되는 마그넷 접착이라던가 아니면 일부 용접, 뭐 불을 쓸 수가 없어서 스팟 용접들을 대체할 수 있는 소형 사이즈의 파트들, 이러한 것들을 접합할 수 있는 구조형 접착제도 가능할 것 같고요. 뭐 조선에 쓰이는 다양한 선박, 어, 엔진 같은 것들도 그 풍파에 움직이지 않게 고정할 수 있는 그러한, 음, 접착제, 뭐 이렇게 지지할 수 있는 그런 솔루션, 마지막으로 뭐, 어, 녹이라던가 고온 고압에서 나사나 볼트가 고착되는 것들을 방지하는, 사전에 그런 것들을 방지할 수 있는 고착 방지제, 뭐 이러한 것들이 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다음 장으로 보아서 좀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 세 가지 이제 카테고리로 좀 설명을 드릴 텐데, 가장 첫 번째는 선박과 관련한 누수와 누유를 방지할 수 있는 솔루션입니다. 네, 지금 오른쪽에 보시는 것처럼 이제 다양한 펌프라던가 그다음에 유체들을 이송해야 되는 시스템들이 상당히 많을 텐데요. 플랜지도 있을 거고, 사실 누수나 누유 같은 것들은 뭐 고체 가스켓을 쓰실 수도 있고 테플론 테이프를 쓰실 수도 있고 뭔가 기작을 발휘하지만 그 대양을 건너가면서 그 다음에 해양에서 움직이면서 생길 수 있는 엄청난 진동과 충격들, 이러한 것들에서 사실, 어, 자유로울 수는 없습니다. 근데 궁극적으로 왼쪽에 보시는 것처럼 배관이라던가 플랜지 같은 것들은 눈에 안 보이는 공극들이 상당히 많이 존재합니다. 제가 오늘 나사 고정제를 소개드리지는 않을 텐데, 보통 나사와 나사를 결합하게 되면, 어, 한 이십 퍼센트 정도만 마찰력으로 작용을 하고 나머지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는 비어 있거든요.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물이라던가 유체들이 상시, 어, 누수가 될 수 있다는 점은 잠재적인 리스크가 될 수 있습니다. 다음 장 가겠습니다.
네, 근데 이게 만약에 이제 유체다, 뭐 안에 흐르는 뭐, 어, 플루이드 뭐라 그러죠? 그 유압류 같은 거라고 계산을 해보면, 제가 인터넷으로 그냥 이제 대충 환산을 했을 때, 물론 극단적이긴 합니다만 일 초에 한 방울씩 어, 안에 흐르는 그 유압류라던가 이런 것들이 샜다라고 하게 되면 제일 큰 문제는 일단 안전 이슈죠. 물론 안전 이슈지만 어, 이런 플루이드에 대한 손실률을 계산을 해보면 사 리터에 만 원 정도 되는 뭐, 어, 기름이다 라고 하게 되면 무려 일 초에 한 방울씩이라면 일 년 기준이면 약 삼백팔십삼만 원, 한 사백만 원 정도는 손상, 손실이 됩니다. 물론 플루이드에 대한 손실도 있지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안전에 대한 이슈도 제일 클 거고, 궁극적으로 이러한 것들을 잘 실링하지 못한다면 결국은 어, 퍼포먼스라던가 안전 문제가 직결된다는 점이 가장 큰 리스크가 되겠죠. 다음 장 가겠습니다. 네, 그 밸브와 밸브 뭐 아니면은 배관을 밀봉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플랜지를 막을 수 있는 것들은 바로 액상 가스켓입니다. 록타이트 액상 가스켓인데요. 기존의 고체 가스켓을 많이 쓰는 경우가 있어요. 뭐 고무 오링을 넣는다거나 아니면은 뭐, 음, 플라스틱이라던가 이러한 것들로 고체 가스켓을 끼우시는 경우가 있는데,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눈에 안 보이는 갭을 그냥 고체로 막는다라는 것 때문에 접착력을 발휘할 수 없다라는 점. 그 다음에 뭐 물리적인 한계가 있겠죠. 조립을 할 때 볼트와 볼트의 직경 사이가 너무 멀다거나 플랜지 간의 그 살이 너무 좁다거나 해서 부득이하게 생길 수 있던 그런 이슈들을 접착력과 실링력으로 잡아준다는 점이 아주 강력한 장점입니다. 그리고 고체 가스켓은 플랜지의 크기나 디자인에 따라서 별도로 구축하셔야 되지만 어, 록타이트 액상 가스켓의 경우에는 크기나 디자인, 재고에 상관없이 쓰실 수 있다는 점이 장점이겠죠. 네, 대표적으로 이제 실리콘 제품 오구일공이나 오구이공이라는 제품이 있는데요. 실리콘 제품은 내화학성이나 내충격성이 가장 좋습니다. 거의 고무 같아요. 그래서 뒤틀림이나 이런 거에 굉장히 강하고, 오구이공이라고 하는 대표적인 제품은 약 삼백 도에서 삼백오십 도까지 견딜 수 있는 아주 고내열성 제품이 있습니다. 먼저 설명드릴 게 또 제일 오른쪽에 있는 엔에스 오오사공이라고 하는 제품인데, 이 제품은 열경화로 이루어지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스팀이 상시 지나다닌다, 아니면 아주 초고온의 상태가 있는다라고 하게 되면, 어, 액상 가스켓으로 이 제품을 쓰셔야 되고, 어, 잘 만들어진 디자인이다라고 했을 때 약 이백 바까지, 안에 스팀이 이백 바까지 문제가 없고요. 칠백 도 정도에도 견딜 수가 있는 제품입니다. 가운데 있는 오칠사라고 하는 제품은 빨간색 혐기성 제품이라고 해서 반드시 금속에만 쓰셔야 되고, 어, 얘는 백오십 도 정도의 내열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 장 가겠습니다. 네, 실제 이용 사례는요. 아까 오구이공이라고 하는 대표적인 고내열성 실리콘 말씀드렸는데요. 이 경우는 이제, 어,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모터라던가 아니면 엔진부에, 어, 가스켓을 사용할 때 많이 씁니다. 아무래도 모터 같은 경우는 진동도 계속 있고 상시 고온에 노출되는 케이스가 많이 있겠죠. 이런 경우에는 접착력뿐만 아니라 상시에 발생하는 고온 내열성을 위해서 오구이공이라고 하는 고내열성 제품을 썼던 케이스가 있습니다. 다음 장 가겠습니다.
네, 이거는 메인 엔진 커버인데요. 이 역시도 기존에 있던 고체 가스켓, 뭐 금속이라던가 고무 형태로 되어 있는 가스켓들이 시간이 지나면서 느슨해지다 그러면서 이제 불량이 발생했던 케이스예요. 그래서 오일, 누유가 발생했던 케이스고, 록타이트 오구일공을 가지고 기존에 있었던 플랜지를 그대로 유지하면서 어, 누수나 누유를 방지했던 케이스입니다. 오구일공도 이백오십 도 정도의 내열성을 가지고 있어요. 다음 장 가겠습니다. 네, 어, 플랜지 밀봉 말고도 배관과 배관을 밀봉하는 방법 중에서도 록타이트 오백 번대 어, 배관 밀봉제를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배관, 뭐 배관이 그렇게 뭐 셀 이유가 있나? 테플론 테이프 쓰면 되는 거 아닌가 생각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아주 이제 미세한 압력도 굉장히 잘 제어해야 되는 뭐 플랜트, 발전소라던가 구십 도로 꺾이는 밸브 이런 쪽에서는 찢겨진 그 테플론 테이프가 clogging 이슈가 발생을 하면서 문제가 발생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테플론 테이프 직관적이긴 한데 사람이 감는 횟수에 따라서 밀봉력도 달라지고요. 고체죠. 두 번째는 얘를 감고 나서 그 밸브의 위치를 조절하시는 그런 과정에서 나사산에 의해서 찢겨버립니다. 찢기게 되면은 잠재적으로 이게 이제 들어가서 그 필터를 막아서 셧다운을 시키거나 안쪽에 불순물로 인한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어요. 이런 것들을 막을 수 있는 게 액상형 배관 밀봉제. 어, 왼쪽에 있는 오사오 빨간 통 같은 경우는요, 혐기성 제품이라서 반드시 금속에만 쓰셔야 되는데 이 제품은 독특하게도 유공압 전용 제품입니다. 저희가 많은 종류의 배관 밀봉제가 있는데 유공압 전용이라고 하는 거는 저희 제품 안에 그 필러라고 해가지고 안에 성분을 좀 제어를 해놨어요. 그래서 유공압 필터 안에 그 끼지 않도록, 저희 제품이 흘러들어갔을 때 끼지 않도록 제어가 되어 있는 전용 제품이고, 중간에 있는 오칠칠공이라고 하는 제품도 혐기성 제품인데 고내열성 한 삼백 도 정도 내외에서도 충분히 쓰실 수 있는 아주 안정적인 혐기성 제품입니다. 맨 오른쪽에 있는 제품은 액상이 아니라 고체형, 어, 배관 밀봉제인데 그 테플론 테이프랑 상관없이 찢김 현상이 없습니다. 얘는 아주 가느다란 나일론 실들이 굉장히 여러 개가 묶여 있어서 하나를 엉켜 있는 상황이라서 그 테플론 테이프처럼 상하 좌우를 돌리시거나 아니면 이제 미세 조정하실 때 찢김 현상이 없는 제품이고요. 참고로 록타이트 저희 그 유튜브 들어오시면 최근에 인플루언서 중에 한 분인, 어, 황 부장님이시죠. 공구왕 황 부장님께서 이걸 리뷰하신 내용이 있는데 아주 잘 설명이 되어 있으니까 한번 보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참고로 록타이트 오십오는 그 식음료 인증이라던가 기타 인증들도 많이 가지고 있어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제 축결부 고정제라고 해가지고 샤프트 혹은 베어링, 핀 이러한 것들을 이제 보수하실 수 있는 내용인데, 그 샤프트를 기준으로 강하게 회전하는 뭐 펌프라던가 그 다음에 기어박스 이런 데 많이 쓰겠죠. 기존에는 보시는 것처럼 강제로 이제 이 번 마찰 동력처럼 강제로 끼워 넣거나 아니면 뭔가 핀이라던가 어떤 도구들을 껴가지고 마찰력을 강화시키거나 용접이나 납땜 방식을 하셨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근데 이러한 것들은 그 디자인, 기계적인 공차를 만드셔야 되는 디자인 이슈도 있을 거고요. 그렇게 되면 공차 뭐 아니면 비용도 많이 들겠죠. 또한 소음 발생이라던가 장기 신뢰성에 문제가 있는데요. 다음 장 보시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그런 기계적인 체결에 발생하는 문제들은 이게 동력 전달이 잘 안 되거나 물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공극에 들어가서 부식을 발생한다던가 회전체가 응력에 고르게 분산되지 않아 가지고 장기적으로 시간이 지났을 때 크랙이 발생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빡빡하게 끼워 넣는 과정에서 마찰에 의한 걸링 현상이 발생할 수도 있는데요. 이러한 것들을 어 이제 일시적인 수리할 수 있는 방법은 제가 뒤에서 설명을 드릴 거고, 다음 장 보시면 <clears throat> 기존에 핀 같은 걸 쓰시는 경우도 있을 겁니다. 이런 축결부 고정제 대체해서요. 지금 보시는 사진 보면 되게 오래된 그 펌프나 모터 같은 데에 핀 같은 것을 삽입해서 이러한 회전체를 고정하셨던 방식인데 기존에 조립된 키가 손상됐어요. 그래가지고 이 부품을 전체 다 교체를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뭐 한 오 년, 십 년 썼는데 이런 부품이 있을 리가 만무하죠. 부품도 다시 구하실 수 없을 수도 있고, 이러한 경우라면 기존에 조립된 키를 그대로 재사용하실 수가 있는데 록타이트 육육공이라고 하는 제품이 그 땅콩 버터처럼 이렇게 발리거든요. 그래서 얘를 도톰하게 그 키 부분에다가 바르신 다음에 삽입을 하시면 그 상태로 완전히 견고하게 굳습니다. 그래서 넓은 갭, 키라던가 이런 것들이 손상되어 있는 그 상태에서 기존 부품을 그대로 사용하면서도 그 축결부 고정제 역할을 할 수 있으니까 일시적으로 수리하실 수 있는 좋은 솔루션이 되기도 합니다.